파크산. 마스코트랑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것도.
와.
다 비닐에 안 담아주는 게 특징. 그리고 얘는 메루카리산.
내가 멜칼에서 거의 배대지 수준으로 시켜가지고.
강연 친구. 보면 라코 배지랑 이건 선물이야.
귀여워. 우와, 나 주는 거야?
응.
대박.
그리고
에? 이거 한 세트야? 어, 귀엽다.
딱 라코랑 하치가 딱 한 세트고, 그 풍뎅이랑 치카가 한 세트고, 자석이에요.
라코랑. 그니까. 이게 뭔데, 근데? 이거 자석이야? 양면 자석? 아니면 뭐야? 이게 따로따로.
아니, 따로 두 개가 하나일걸?
아, 귀여워. 고마워. <laughs> 이거, <laughs> 에?
이건 몰라. <laughs> 뭐, 이것도 편지 같은데?
이거 뭐지? 이것도 편지 아니야? 어, 뜯어줘.
과연 무슨 말이 적혀 있을지.
근데 약간 가끔 멜칼에서 시키면 되게 이렇게 막 편지 써주는 사람도 있더라.
응. 그니까. 응?
<laughs> 진짜, 에?
어? 엥?
뭐야 이게? 종이 아니야?
종인데?
이걸 왜 줬지?
메모지인가?
<laughs> 아, 근데 뭘 시켰는데 이걸 준 거지?
아, 그 편지에 뭐라 뭐라 적혀 있었거든? 뭐 서비스로 뭘 준다.
아,
아, 이거 기름종이네.
어, 그니까 오리가미. 아브라 오리가미라고 써있구나.
응.
이걸 왜 줬지?
몰라. 어머, 어머.
이거.
응. 포뇨 배지는 이따위로 하긴 했어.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처음 봐.
응.
뭔 특전 굿즈인가 봐.
아, 그래? 그리고 이게 하나 더 있는데.
아, 진짜? 이건 뭐야?
이게 뭐지? 얘 기억이 안 나. 아예.
보스리 루피스? 그 같은 스튜디오에서 만든 약간 다른 작품 있잖아. 그런 거 같은데? 나 이거 처음 봤네.
이거 포뇨는 아닌데.
응. 이건 근데 진짜 귀엽다.
응.
난 이거 그냥 그분이 짭 주신 줄 알았어. 그래서 짭이어도 뭐 마음이 고마운 거지 하고 그냥 받아야지 했는데 엄청 귀엽다.
아, 개웃기네. 여기 종이에 이렇게 사이에 넣어갖고.
귀엽다.
그리고 게드마츠마루.
그리고
아까 그 친구네.
맞아 맞아.
이거 카피바라인가?
귀여워. 어, 이거 카피바라상이랑 콜라보한 거.
아, 구출. 그리고 드디어 다시 주인을 찾은.
아, 이거 진짜 잃어버려가지고 <laughs> 잃어버려가지고 다시 샀고.
<laughs> 그리고 마르스.
아니, 이것만 샀는데 이것만 한 500엔에 샀는데 갑자기 이것도 준 거야.
아, 그런가?
그래서 와, 이것도 주네 했는데 갑자기 또 이것도 준 거야.
아, 그렇구나. 아, <laughs> 그런 거였어?
응.
아, 이거 한 사람 거였나?
그래가지고 응. 그래가지고 사고 나니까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내가 이 새벽에 이걸 갑자기 왜 갖고 싶어서 샀을까 했는데 그냥 덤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이 정도면 살만했다.
몰랐어. 감사하다. <laughs> 아, 그니까.
이게 한 300엔인가 했거든?
응.
3, 400엔? 응. 이 으스크시.
이기로 소나타와 우츠쿠시.
이거는 300엔인가? 했는데 두 개나 주길래 이건 못 참지 하고.
어. 어머, 이거 뿌리.
오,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네.
그니까. 북곡에서 지금 처음 나온 거예요. <laughs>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695엔? 생각보다 비싸네. 나 600엔인가에 산 거 같은데?
엥? 진짜로?
응.
오히려 싸게 샀네.
600엔, 700엔? 되게 오래된 굿즈 같아가지고.
아, 이게 뒤에는 이게 다르구나.
다음. 응. 응, 맞아.
그리고 대망의 우리가 이걸 바랬잖아.
아, 그리고, 당연, 웨하스 깡.
많은 상처를 받았네. <laughs> 다 호무클러스면 어떡해요.
아, 제발. 그러면 죽어버릴 거야. 근데 안 좋은 거 나오면 적당히, 응, 분배해주죠.
분배? 그래. 그럼 그냥 일단 다 까고 호문클러스 반반해.
그래. 그래, 그래. 반반해. 아, 응.
다행이다. 어? 고양이잖아.
귀여워.
몰랐잖아.
귀여워. 이 일러가 너무 귀엽다.
그니까.
총 20개. 아, 두근두근하다. 라인업.
그냥 캐릭터 카드 15종, 비주얼 카드 12종, 스페셜 카드 3종, 시크릿 카드?
시크릿이 이 그 윈니랑 그 인간화된 알이랑 에드랑 이렇게 세 명이 있는
아, 아,
거고, 스페셜이 아마 그냥 되게 예쁜 일러?
응. 그 반딱반딱한 그건가?
응. 비주얼 카드도 약간 맞아, 맞아.
여기 뭐 이런 거 나오는 그거.
이게 비주얼 카드일걸?
응. 음.
가보자.
근데 웨하스 생각보다 작네?
웨하스 든 거 아니야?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치이카와 웨하스는 그냥 딱 카드 사이즈여가지고.
아.
어! <laughs> 당신이 알을 죽였어.
아, 처음부터 MB다, M.
뭐야?
さて、どうしたもんかね、この
조교?
응. 근데 이게 뒷면이 진짜 예쁜 것 같아.
어머, 아니 잔인하구나.
응.
<laughs> 잠깐. 다음에 내가 뜯어볼게.
아,
조심조심.
잘 뜯었는데?
어?
두근두근. 우와. 이게 비주얼 카드인가 보다.
어, 부대 사람들. 아, 이거.
모모탱이랑 리자.
아, 이렇게 그냥 담겨있는.
그치? 응.
아, 오케이, 또.
웨하스 냄새 나. 초코 냄새.
이거, 와, 씨. 이거 택배로 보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카드에서도. 귀엽다.
그러면 가위 빌려달라.
응. 반 먼저 가시죠.
아, 이 봉투가 또 다르네.
그러게?
어떡해. 나 이거.
나 이게 제일 갖고 싶어.
그니까.
그리고 이거는 피규어가 있거든? 아, 아니다. 아크릴이 있어서 이것도 갖고 싶고.
아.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어, 왜?
금발 보였는데? 아, 잠깐만, 제발.
어, 진짜? 금발이 한두 명이 더, 우와.
미친! 이거 그거 아니야?
이 마우스패드로 나왔던 그 짤이다.
아, 미친.
잘 나왔다.
너무 좋아.
요거잖아.
어, 그렇네!
진짜 잘 나왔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뒤쪽으로 이렇게 보면 눈이 반짝반짝 빛나.
어. 카메라엔 안 담긴다.
어.
근데 이 카드가 진짜 다 잘 나왔어. 원화라서.
음. 어?
왜?
아, 무대.
아, 응.
어, 이거 세트잖아!
어, 그러게. 세트네, 세트. 조그맣게 있는 것도 너무 귀엽다.
아, 어.
하보크랑. 어, 우와.
애들 단체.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우리 근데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그니까.
귀엽다.
아니, 스승님 피를 뿜고 계신데요?
블랙하야테 너무 귀여운디? <laughs> 인니도 너무 귀엽고.
아, 미친, 다 너무 귀여워.
그니까 진짜 잘 나왔다.
아니, 알은 뚫어버렸는데?
그러게.
아, 귀여워.
귀엽다.
아, 다음.
다음.
아, 봉투는 이게 번갈아서 있나 봐.
아, 그러네.
응,
이게 뜯은 거지? 어.
응.
오! 아니, 진짜 잘 나오는데?
그니까. 나라바, 前に進むしかないじゃないか. 아!
와!
아, 잠깐, 뒤에 이거 뭐지?
그러게.
아, 너무 귀여워.
와, 우와. 아, 진짜 잘 나오는데?
그니까.
진짜 잘 나왔다, 이거는. 이거는 뒷면을 안 봤네, 우리가.
어. 아, 그냥 만화 장면.
이거는 그냥 만화. 이게 비주얼 카드고 그런 거 같은데?
음.
아닌가?
그러니까 이렇게, 아, 미친.
아, 미쳤네, 미쳤어. 아, 오카에리나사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름 써 있는 게 캐릭터 카드인가 봐.
대박이네. 이게 캐릭터 카드고,
MB랑 이런 거. 아, 이거 뜯었지.
요렇게가 비주얼?
응.
근데 호문클루스 하나밖에 안 나왔어.
<laughs> 오!
<laughs> 오! 대박!
미친, 미친!
진짜 잘 나온다, 우리.
헐, 미친.
대박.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
이거잖아. 와, 와, 이게 시크릿인가?
이게, 아니야, 이거 시크릿은 아니고,
아니, 아니지. 어. Special?
스페셜 카드 같은데?
Special rare 카드인가?
이 두 개가 스페셜 같은데?
응. 아니, 아니, 뒤에 뭐 번호가 있네?
이게 스페셜 아니야? 아, 번호 몇 번이야, 이거?
VRSR?
VR이 비주얼 카드네.
음, S가 스페셜?
V가 비주얼이고 S가 스페셜? <laughs> 다 호문클루스 나오는 거 아니야?
어? 그리드.
그리드? 그리드 정도면 괜찮은
잘, 잘 가시오.
악당이지.
응.
와, 대박.
형제가 이렇게.
대박.
어여이. 아, 뒤에 뭐지?
응, 응.
아, 이신이야? 미친.
요크, 이타, 아르폰스, 에릭. 아, 좋다. 너무 잘 나오는데?
아, 지금, 어? 이 지금 딱 10개 깠어.
아, 그래? 그럼 내 차례?
응.
아니, 나만 쓰레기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내가 까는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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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헐, 미친. 이거지.
프라이드.
어머, 프라이드.
그래, 뭐, 프라이드는 뭐.
프라이드 뭐, 나쁘지 않아.
응. 나쁘지 않다. 근데 마지막에 또 막 그 구덩이 안에 가뒀더니 또 탈출하고 막 그러잖아.
어, 맞아. 추하다. <laughs> 가라, 그냥.
음. 호문클루스 중에서 호감 가는 거는 러스트?
응. 아, 러스트가 진짜 간지.
빼고는 딱히 없는 듯. 응, 맞아. 오, 로모팅 잘 나왔다.
미친, 미친. 아니, 이것도 그거.
어, 이거랑 이거 딱 세트인 것 같은데?
오, 이거지.
대박. 진짜 잘 나왔다.
그니까. 간지, 와, 대박.
와우.
미쳤다.
아, 이러다가 나올까 무서워. 아, 밍야오.
아,
뭐, 이 정도는 나쁘지 않다.
맞아.
그냥 신곡 애들은 뭐 다 그냥 그래.
아, 응.
좋지도 싫지도.
근데 나는 얘가 그 그리드랑 케미가 좋아가지고.
맞아, 맞아.
그래, 약간 호감.
그리드. 음. 시크릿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니까.
아우, 예쁘다.
오, 이거잖아.
근데 진짜 잘 나온다.
그니까.
잘 나오는 건지 아니면 그냥 <laughs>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그건 그래.
어, 그냥 다 좋은 건지? <laughs> 아니, 다 좋은 것 같기도 해. 아니, 솔직히 퀄이 되게 좋아.
맞아.
이게 막, 광택도 있고.
보통 이런 거 다 싸. 오, 민미다, 민미.
이거지.
아, 귀여워.
아, 이 장면. 아, 귀여워.
음. 어, 우리 진짜 많이 나온다.
그니까. 단체샷?
음.
아,
이거 나눠 갖기는 편하겠는데? 너무 많이 나와서.
응. 그니까.
아, 스카는 근데 뭐 스카는 약간 구강현이 좀 더 멋있는 것 같은 느낌?
아, 스카. 맞아.
구강현이 그 러스트랑 뭔가 연애했던 그거 맞지?
어, 약간 뭔가 케미가 있어.
맞나? 맞는 거 같. 신강이 아니지? 음,
응.
예쁘다. 뭐 나올 만한 애들은 다 나와가지고.
응. 오.
오, 리자.
이제 캐릭터 카드가 나요.
그러게. 근데 생각해보니까 캐릭터에서 그 로이 머스탱이 안 나왔네.
아, 그렇네. 그치. 오!
오!
헐, 미친 거 아니야?
아, 둘이 같이 나오네.
어. 이거야.
이거지.
와, 이거야? 로스트 그 장면이네?
그러네?
아, 미친.
미쳤다. 와, 미쳤다.
와.
여러분 꼭 보세요.
그러니까. 아, 귀여워.
블랙하야테. 아, 최고다, 최고.
어, 이제 마지막이야?
그니까, 마지막. 과연, 과연, 과연!
벌써?
오!
오, 오, 오.
대박. 예쁘다.
와, 아, 귀여워. 어이.
어, 그래도 살아있으니까.
음.
아,
아, 와리. 처참한 흔적이네.
그러게. <laughs> 다 정리하고 가야지.
응.
어떻게 나눌까?
일단 몇 개인지 각각 세보자.
응, 그래. 캐릭터 카드는 하나,
<laughs> 잠깐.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또, 얘
응,
군인들. 그리고 얘네가 딱 여섯. 그리고 이렇게 스페셜
두 개. 귀엽다.
짝짝 수작. 그럼 일단 여기서
여기서?
난 로이도 상관없어.
아, 그래? 그럼 난 당연히. <laughs> 여기서 뭐 제일 갖고 싶어?
나?
응.
이거나 이거?
이거나 이거?
응.
이게 뭔데?
이거 그 자전거 끄는 거.
아, 귀엽다, 이것도.
그러니까. 아, 뒷면 좀.
난, 응.
아!
나는 요게 좀 더 갖고 싶은데, 이렇게 해도 돼?
그럼 이렇게? 일단?
응. 감사, 감사.
그리고
그리고, 뭐 갖고 싶어?
나?
응.
<laughs> 그럼 이거나 이건데?
이거나 이거?
어.
난 얘가 좀 더 좋긴 한데, 얘도 상관없긴 해, 나도.
아, 그럼 내가 이거 할게.
그래.
이거 뭐하지?
요거는? 나는 얘도 상관없어.
그래?
응. 이거 가질래?
응.
그래.
Thank 아, 그럼
이거는 한 사람이 가져갈 거 어떻게 할까?
근데 이거 10개고 이게 딱 2개니까 5개 하나?
응. 아,
아, 일단 잠깐 캐릭터 카드 뭐 있는지 볼까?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음, 어떻게 할래?
아, 뭐하지?
그러면 이건 고민되니까 얘네 냅두고, 약간 <laughs> 학교부터 할까?
아, 그러니까 얘네 냅둬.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럼 난 MB나 리니아오?
응. 아, 그럼 내가 스카 가져갈게.
응.
MB 가져.
아, 땡.
그다음에는
그다음엔 야, 이거 뭔 대사지 이거?
나는 여기선 그리드?
아,
프라이드? 아, 어떻게 할까?
아,
제일 갖고 싶은 거 하나 뭐야?
제일 갖고 싶은 거?
응. 아, 근데 고민되지 않아?
아니, 제일 이 둘 중에서 고민?
이 둘?
어,
아, 나 둘 다 좋은데 뭐가 나을까? 둘 다 상관없어?
어.
내가 이렇게 둘 가져갈게.
아, 알겠어.
응.
그럼 내가 프라이드 가져갈게.
어, 그래도 돼?
어, 난 프라이드도 좋아.
고마워. 그러면 이 셋 맞춰졌네.
아, 야!
야.
아니, 얘네들도, 아니, 왜냐면, 프라이드가 좋은 이유가, 그, 이때 에피소드가 좋아.
응, 응, 응.
이때 막, 식당에서 만나가지고, 막 그 암호 해가지고, 막, 그 휴지에 막 써가지고, 막, 그 킹 브래들리 너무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 셋 케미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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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어, 이거는 그럼
아, 그러게.
내가 머스탱 가져갔으니까.
아, 그래도 돼?
응. 난 이분도 좋아.
고마워. 고마워. 끝.
어, 이거 봐. 아, 이렇게 그려져 있네.
아, 그러네. 그러네.
배경이. 아, 이어져 있는 거네.
헐.
아니, 씨, 몰랐어.
대박.
미친.
그러네.
와, 아니, 이거 한 박스 더 사고 싶네.
진짜 이어진 일러였네.
<laughs> 아니, 아니, 컬이 미쳤는데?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잠깐, 이거 총 몇 개 있는 거지?
스물, 아.
31?
근데 이거 내가 두 박스 산 사람 맞는데 중독이 미쳤어.
어. 아, 그렇긴 해.
응.
31인데 20개니까. 우리 중복이 지금 하나도 안 나왔잖아.
음, 그니까. 근데 그것도 참 좋은, 그렇게 넣어준 건가?
그니까. 아니, 중복 안 나온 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끝.
그,